우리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신입니다. 오늘 보합으로 끝났네요. 매일매일 올랐는데 조금 아쉬운 모습인데 일단은 보시면은 그래도 지수가 2920포인트, 오늘 이제 내마녀의 날이라고 종가가 좀 흔들리긴 했는데 지수 오늘도 무섭게 상승해가지고 3000포인트 이제 80포인트 남았네요. 예, 거의 4년 만에 상승 장이고요. 오늘 포스코홀딩스는 조금 쉬어갔네요. 예, 기관이 조금 팔아서 오늘 이제 수급이 조금 받쳐줬으면은 오늘도 한 2% 이상은 반등하는 건데 대신에 이제 오늘 포스코 퓨처엠 6% 급등을 했습니다. 제가 방송도 했어요. 그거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일단은 이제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몇 번 말씀드렸지만 이제 LMR이죠. 리튬, 망간, 리치. 그러니까 코발트 프리라서 코발트가 일반 소재보다 한 20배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게 빠지면은 사실상 단가가 굉장히 내려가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세계 최초로 포스코 퓨처엠이 양산하고 거기에 지금 LFP 배터리까지 같이 양산하기 때문에 홀딩스도 좋아질 수밖에 없긴 합니다. 예, 오늘 좀 쉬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징은 보시면은 이제 오늘 2차전지들 다 좋았어요. 오늘 반등이 나왔는데 그 이후 오늘은 총 5가지예요. 예, 그거를 빠르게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단 내용 보기 전에 차트 좀 설명드리면, 지금 이중바닥 찍고 나서 올라오는 차트고, 지금 골든크로스, 오늘 이제 양봉으로 뚫어서 이 위로 안착하는 게 참 가장 좋은 그림이 조금 아쉬워요. 이 골든크로스가 보면은 이제 이평선이 정배열로 다 모여있을 때 골든크로스 나오면은 위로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외우시면 되는데 공식이에요, 공식. 그런 게 이제 뭐가 있을까요? 골든크로스가 이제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옛날에 초창기 올라갈 때 여기 이평선 보이시죠? 이때 일봉 보이시면 모여서 이때 이제 골든크로스 이평선 정배열 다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당시에 보면 33,000원인데 거의 3배 올랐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저희가 찍어드리고 있는 가온칩스 같은 경우에 외우시면 돼요. 자, 골든크로스 나왔죠? 자, 그래서 요때 골든크로스 나온 다음에 이때 분할로 사면 되는 건데, 어쨌든 요렇게 요런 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골든크로스가 나온 상태여가지고 지금은 이제 가격을 만약에 산다 그러면 눌림목에 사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보면 61선, 120선이 여기 있으니까 가격 볼까요? 61선, 그러니까 26만 8천 원을 안착하는 게 가장 좋은 그림이었죠. 그러니까 조금 골든크로스가 지금 나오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확실히 안착을 해서 종가가 27만 원까지 끝났으면은 이제 완전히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요번 주 한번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렇게 지금 골든크로스 나오기 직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뉴스 5개나 있으니까 빠르게 좀 볼게요. 자, 오늘 첫 번째 뉴스는 전략 제조업의 최대 20% 세제 혜택, 한국판 IRA 초읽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되고 나서 지금 산업계 전반에 굉장히 많은 지금 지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제 법인세라든지 이제 세제 혜택을 주는 거니까, 일단은 2차전지 요건데 고밀도 2차전지, 고성능 리튬 2차전지 전부 다 posco홀딩스, 포스코 퓨처엠에 해당이 되죠. 거기다가 이제 포스코 인터에서 희토류까지 지원이 되니까 20% 이상 세제 혜택이면 굉장히 많은 거예요. 내가 1조 투자하면 2천억 원 세금 혜택을 준다는 거니까, 그게 일단 첫 번째 2차전지 호재가 됐고요. 그러니까 정부에서 중국 산업에 대항하기 위해서 지원책이 나간다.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는 K배터리 3사가 캐즘 돌파 구간을 어떻게 할 것인가 했을 때 지금 에너지부를 신설했잖아요. 예, 에너지부를 신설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들어가는 쉽게 얘기해서 이제 태양광도 그렇고 풍력도 그렇고 단점은 뭐냐면 간헐성. 그러니까 예를 들면 풍력 같은 경우는 바람이 불 때만, 태양광은 뭐예요? 햇빛이 들 때만. 그러니까 간헐적으로 전기가 태양광 같은 경우는 낮에 많이 생산됐다가 밤에 쭉 떨어지는 거고, 풍력은 바람 불 때만 됐다가 안 불 땐 떨어지고 이런 식이니까 요거를 뭘 해야 돼요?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게 ESS인데 이제 국내 시장이 커지면서 그 시장만 해도 지금 40조다. 그리고 글로벌로는 360조다. 이게 2030년까지니까 5년이에요, 5년. 요거는 2038년까지. 그래서 두 개가 다 간다 그러면 아무래도 국내 업체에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 부분도 좀 2차전지 안전판이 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오늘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제 하나하나가 아니라 이거 다 찾아봐야 되는, 제가 다 정리해 드리니까 저희 방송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KKK 사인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말씀드렸죠. 중국 같은 경우에 지금 1등을 하고 있는 게 정부에서 보조금으로 지금 지원해주고 있어서 그렇다고. 근데 적지가 않은 게 CATL이 지금 29.6, 그 다음에 BYD가 6.9 이렇게인데 우리나라 3사는 지금 2, 3, 4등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비중국에서 상당히 아직도 경쟁력이 있는 거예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정부에서 우리나라도 지원만 해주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 그 지금 골든타임이다라고 지금 각계 전문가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되게 공평하게 하는 게 아니라, 페어하게 하는 게 아니라 지원금으로 지금 때려박으면서 지금 저가로 그냥 마진 조금 붙이고 남는 거잖아요. 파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우리가 충분히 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한국도 지금 보조금 하나 없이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번에 보조금이 나오게 되면은 굉장히 좀 실익이 있을 거고, 요번에 이제 한국판 IRA 같은 경우는 현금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현금 보조금. 그래서 현금으로 지원을 하게 되면은 적자 기업도 혜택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퓨처엠 같은 경우, 홀딩스 같은 경우, 리튬 사업부도 지금 적자인데, 그러니까 뭐 크게 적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도움이 되죠. 세제 혜택도 받고, 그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GM 쪽에서 지금 보시면은 신차가 지금 전기차가 나왔어요. 예, 여기 나오죠. GM은 차세대 저렴한 EV가 뭐 electric vehicle 전기차니까 캔자스에서 만들어질 것으로 말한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미국도 지금 전기차가 굉장히 활발하게 차세대 전기차가 나오고 있다는 거. 그래서 뭐 볼트 EV, 뭐 쉐보레의 뭐 이쿼닉스 이런 식으로 굉장히 활발하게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외국 사람이 이거 지금 한글로 번역해서 그런 거예요. 저 우리나라 사람 쓴 게 아니에요. 가격을 좀 낮춰줘라. 그래서 지금 LG엔솔이 뭘 하고 있어요? LFP 배터리를 양산하고 있죠, 이번 달부터. 그래서 어쨌든 망간리치 배터리가 나오기 전에 2028년도 7년도에 상용화 한다고 했으니까 그 전에도 LFP로 커버를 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미래에는 어떻게 될 거냐? GM이 발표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 NCM하고 LMR, 리튬 망간 리치로 배터리를 대체하겠다. 그러니까 LFP보다 장점이 많기 때문에 효율도 떨어지고 불도 나고 무겁고 이걸 앞으로 전부 다 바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시간 문제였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LG엔솔도 주가가 좋았어요. 3.9% 올랐는데 앞으로는 우리나라 규격을 주력으로 좀 하겠다. 제가 중국 걸 최근에 좀 많이 썼었거든요. 싸가지고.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기술 개발을 통해서 이런 게 이루어지니까 우리나라가 진짜 지금 그래서 이런 지금 중대한 시기에 뭐 R&D 투자라든지 세제 혜택이라든지 현금 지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뭐 20년 30년 하라는 게 아니라 앞으로 2, 3년 투자하고 선점하는 게 앞으로 30년 50년 대세를 좌지우지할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지금 5가지 뉴스를 봤는데 뭐 반복적으로 들으셔가지고 아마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퓨처엠도 좋았고 LG 엔솔도 3%대 상승 좋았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는 이제 완전히 이제 바닥은 찍은 것 같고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 천천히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2차전지들 아무도 추천 안 하고 아무도 찍지 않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아무도 보지 않을 때부터 천천히 모아가는 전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선물 드리도록 할게요. 네, 텔레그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예, 텔레그램으로 지금 저희가 꾸준하게 좀 수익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검증을 좀 해보면은 특히 이제 코나아이 같은 경우 4월 7일 날 34,100원 저가해 드렸고, 미리 이제 이 당시에 이재명 테마주라고 제가 이제 드렸던 바가 있죠. 그래서 지금 밑에 보시면 그냥 매수만 드린 게 아니라 85,000원 이상 매도하시라고 6월 9일 날 매도가까지 드렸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 얼마까지 갔냐면은 불과 두 달도 안 돼서 매도가 된 거예요. 4월 7일이니까 이때인가요? 예, 이때네요, 이때. 예, 요날. 예, 요날 잡아가지고 예, 34,000원에 잡아가지고 얼마예요 지금? 네, 85,000원 매도가 6월 9일날 됐죠? 네, 그래서 거의 3배 수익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6월 9일날 지역화폐 관련주 미리 이제 띄워드리면서 오늘 이제 두 개 들어가 보자 해서 갤럭시 머니트리, 카카오페이 드렸고 38,500원 들여서 55,000원 매도, 갤럭시 머니트리는 9,690원에 들여서 14,000원 매도. 둘 다 이제 50% 가까이 수익 목표로 한번 잡아봤고요. 왜 이렇게 잡냐면은 당일날 사서 당일날 매도 드리면 뭐 검증도 어렵고 뭐 또 조작했다 이럴 수가 있어서 아예 뭐 2, 3일, 3, 4일 뒤에 주가는 그거는 미리 그냥 다 패를 다 오픈하고 한 거니까 조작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만큼 제가 자신이 있다는 거고. 예, 그래서 보시면은 갤럭시 머니트리 같은 경우는 아직 목표가 도달 못했어요. 현재 지금 35% 수익 구간이죠. 예, 그래서 한 10% 더 올라가면은 14,000원 도달 못했고요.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는 도달했네요. 55,000원 매도를 드렸는데 지금 오늘 얼마 찍었나요? 6만원 돌파했죠? 예, 그래서 50%가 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좀 수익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11일 같은 경우에 랜섬웨어 공격 소식이 있었어요. 뉴스에 이건 나온 거거든요. 관련주 한번 들어가 보자 라고 해가지고 K사인 들어갔고 10,000원에 드렸고 14,500원. 그래서 K사인 보면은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죠? 요건 30% 아직 매도가 안 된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50% 이상 3, 4일 만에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장은 뭐 제가 말을 할 필요가 없이 예, 지금 뭐 며칠 연속이에요, 외국인이. 지금 6일 연속 평균 1조 가까이 사고 있는 그런 그냥 소위 말하는 불장이죠. 예, 그래서 지금 2900포인트도 넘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물 들어올 때 너무 좋으라고 오늘 또 얘기했는데, 보시면은 오늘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코스피 5000 넘기겠다. 아예 대놓고 또 얘기를 했거든요, 뉴스에. 그 정도로 지금 그냥 불장이에요. 뭐 유동성 장에서는 재정정책 확대, 통화정책 확대, 그러니까 금리 내리고 돈 푼다는 얘기거든요. 그냥 이거를 뭐 대놓고 하는데 어쨌든 당분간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물 들어올 때 우리가 노를 저으라고 지금 투자를 적극적으로 하셔야 된다. 그래서 혼자 하시기 어려운 분들 저희가 이제 같이 도와드릴 거고요. 참여 방법 먼저 좀 안내를 드리면, 일단 저희 목표는 이제 3일 후에 50% 이상 안정적인 종목들입니다. 제가 정말 리딩을 오래 해봤는데 이렇게 좀 안정적인 종목들을 해야 일주일에 두세 종목들을 해야 수익이 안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 현재 지금 한 400, 500 정도 매매하신다 그러면 평균 일주일에 한 250 이상은 버시니까 괜찮죠. 그 정도면은 남들 월급입니다. 그래서 수업료 있냐 물어보시는데 돈은 받지 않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거 검사할 겁니다. 자, 그래서 참여 방법은 휴대번호 010-4881-6582로 단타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선착순으로 드리고, 이제 100분 좀 있으면 찰 거예요. 이제 저희가 뭐 계속 계속 하지 않아요. 저도 목 아픈데. 그래서 빨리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만 저희가 끌고 갈 거니까 꼭 참여하셔가지고 수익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대선 일주일 전부터 정책 테마 제가 하나 민 게 있어요. 요거 이제 거의 이제 끝물이거든요. 지금 50분 드리는데 요거 이제 한 10분 남은 것 같아요. 이제 한 40분 온 것 같고, 죄송하지만 10분 차면은 이제 끝날게요. 그러니까 대통령 취임을 하게 되면은 이제 뭘 푸냐면 재정정책 푼다고 미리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추경 1, 2조, 1, 2차 해가지고 40조 이상을 풀 거고요. 4조 아닙니다. 그래서 이쪽 예산이 지금 엄청나게 늘고 있어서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조만간 5배 될 거예요, 이제. 그래서 목표는 그냥 3개월에 5배예요. 딱 3개월 보는 종목. 중단기죠. 예, 그래서 재무상태표 좀 보면은, 자, 이 회사가 얼마 전까지 적자였어요. 작년에 겨우 적자를 했는데 올해 1,500억. 근데 이게 예산 반영이 안 된 작년 말 지표니까 1조거든요, 이게 이제. 그러면은 마이너스 375억 하던 회사가 1조 벌면 뭐 주가가 몇 배 오르겠어요. 예, 근데 이제 바닥 찍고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아까 차트 보여드렸겠지만 지금 뭐 아시겠지만 대형주가 더 많이 갑니다. 보시면 진짜인지 아닌지 뭐 더 많이 가잖아요. 실리콘투 대형주 더 많이 가고, 시총 4조짜리인데 한화솔루션 6조짜리가 막 18% 20% 가버리니까. 그래서 어쨌든 실적주는 망할 수가 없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먹는 거니까 참여하시면 10분 남았습니다. 참여 방법 010 4881 6582로 아까 말씀드린 5배 보내주시면 돼요. 아까 텔레그램 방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나는 조금 텔레그램은 바빠서 못 들어온다, 나는 안정적인 종목 하나 보너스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5배라고 보내시면 됩니다. 마감하면 이제 요거 홍보 안 하니까 마지막 탑승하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